오늘은 혼자 와서 심심하다. 다 같이 오면 좋을 텐데 일정 맞는 사람들이 없어서. 좋아. 사장님 계셨네? 안녕하세요. 손맛 좀 보셨어요? <laughs> 5자요? 저 4자 한 마리 잡았는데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아이고.
거의 꼬랑지만 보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그리고 말고 다운샷 같아요.
네.
다운샷.
다운샷이요? 한 뼘짜리?
꼬랑지는 치렁치렁한 거 말고 딱 그냥 이렇게
네. 네. 아, 네네네네. 슈림프 써도 되겠다.
저기 예. 이게 길이는 상관이 없고 꼬랑지가 너무 길면 안 돼요.
네. 네.
예, 입질 엄청 많이 와요.
진짜요?
예.
저 한번 또 그거로 한번 <laughs> 써보겠습니다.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요쪽 앞에 본류 때는 어때요?
아직 안 붙었어요.
아직 안 붙었어요?
3월 중순 좀 넘어가야 돼요.
3월 중순.
그러면은 올라탈 것 같고 조금 있으면 사람들이 많이 올 거예요.
예.
그럼 가야 돼요.
<laughs>
한번 잡히면은 그걸로 만족하고 딴 데로 이동.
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이고, 저기 논길 따라서 내 생명수를 가져가야지. 이제 피딩을 보러 왔기 때문에 잘 나왔던 자리로 피딩을 봐봅시다. 지금 내 느낌인데 shad가 잘 먹힐 것 같아.
아, 그 소리를 왜 이제서 하는 기야?
블레이드로 오랜만에 써보네. 아예 가라앉혀서 slow retrieve로. 아직은 좀 이른 건가? 나와줄 것 같은데. 고기가 또 너무 안 나와서 지겹지만 프리 리그로 반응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. Free rig. 여기 없으면 섭섭한데 나 진짜로. Pressure를 많이 받았네. 와, 입을 아예 닫아버리네. 이동하자. 아하, 입질도 없으니까 참 반대로 해보자. 어째 오늘 느낌이 별로다.
싸늘하다.
그렇지.
왔다. 와, 있긴 있었어. 아, 털지마, 털지마. 형이 빼줄게. 금방 빼줄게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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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아, 으쌰. 아, 그냥 포기하려고 그랬어. 고맙다. 아, 피딩에는 반응해주는구나. 고맙다.